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8년 8월에 출고된 2019년식 쌍용 신형코란도투리스모 2.2 9인승 4륜 익스트림 스포츠 에디션 등급 차량입니다. 루프 박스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약 89,900km, 블랙 색상 차량이고 아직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네요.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아해 그런 거.
네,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측면 사진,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 사진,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바닥은 코일 매트를 이쁘게 장착을 해놨고요. 뒷좌석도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네요. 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9,905km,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것 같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네요. 네, 맨 뒷열이고 뒤에 커튼도 장착을 해놨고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엔진룸, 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휠에는 거의 기스 하나 없어 보이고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라인이 이렇게 싹싹 잘 보이는 거 보니까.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2018년 8월 31일에 출고된 2019년식 성능 받을 때 주행거리는 89,903km, 그리고 조수석 앞 펜더만 교환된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다른 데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누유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특이사항 따로 없고요. 이 차량은 7월 12일 어제 입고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1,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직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글씨 끝머리.